터제 응, 선수 경기 전에 이제 홍명보 감독은 힌... 음... 바라운드 <람이> 네, 경기지만 대구가 어때도 변한 끝에 좀 몰려 있습니다. 루찬코 쪽으로 왔습니다. 일루지나 아, 아, 이거는 정신이 이 걸리지 않았데뭐결적으로팅한 것처럼 지만 본인도 지금. 아, Every day and night, I'm running, running, through you gotta go and step outside. So warm me up 'cause I'm going <laughs> They at my feet, yeah. So take me higher, baby. Let's go and hit the. 파고 들어왔고 정태국 선수 최근에 경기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선수가 지금 장방에 있고 한칸 밑에 있는 이형택 선수